아, 선생님, 저기 축하드립니다. 벌써 한 10개월이 지났죠?
네.
근데 제1회 이제 그 TSOM 민화 공모전에 최우수상을 타셨는데, 그동안 뭐 어떻게 지내셨는지 뭐 한번 먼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네. 너무 큰 상을 타고 정말 행복하게 지냈고 상 타고 또 좋은 일도 있고 그랬습니다. <laughs>
어떤 좋은 일이 있었습니까?
딸이 둘 있는데 둘째가 결혼을 하게 돼가지고 이것도 또 상 받고 또 이런 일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지금 이제 그 뒤에 있는 작품이 그 최우수상을 타셨잖아요.
네.
이게 이제 구운몽도인데, 이 구운몽도를 이렇게 그려보시니까 어떤 점이 이게 매력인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구름이 많으니까 다른 민화보다 그리기가 쉬워요.
네. 아, 그래서 공간을 많이 확보하니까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몽환적이고 구름도 많고 산도 많고 그래서 이렇게 어렵지 않게 접근했었던 것 같아요.
음. 또 살고 싶은 집도 있고 한옥도 있고.
아, 그럼요. 한옥이 참 여기서 아름답게 표현된 것 같아요.
음. 이 구운몽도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장면은 어떤 장면인가요?
네.
그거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세요.
이거는 구름에서 막 말도 다니고 이거는 창도 많이 있고 요 장면이 그릴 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요 장면이, 음,
예. 요 스펙터클하고.
음, 조선시대 판타지죠.
네.
예, 그래서 이게 구운몽도가 아마 조선시대에 특히 구운몽이라는 그 소설이 아마 그 조선시대 베스트셀러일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뭐 중국 소설로는 이제 삼국지 연의도 그리고 우리나라 소설은 이제 김만중의 이제 구운몽도인데 그래서 우리가 삼국지 그림도 많이 있잖아요.
네. 김만. 그쵸.
삼국지 그림도 이제 민화 속에 많은데 그리고 또 이제 가장 한국적인 그 소설 물론 이제 이 배경은 중국 얘기입니다만은 전부 한국 사람이 나오고 그다음에 또 이제 한국의 건물이 나오고 그래서 이런 어떤 한국적인 그 판타지로 가장 우리가 이제 알려진 게 바로 이제 구운몽이죠.
네.
그래서 이게 약간 그런 환상적인 느낌 이런 것들을 굉장히 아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그 보니까 백동자도를 지금 갖고 계시잖아요.
백동자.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백동자도가 선생님이 이제 그 민화를 그리게 되는데 한 계기가 됐다고 그렇게 아까 이제 들었는데 그 백동자도 어떤 얘기인지 한번 소개를 해 주시겠습니까?
그쵸. 네. 제가 어렸을 때 한옥에 살았는데 한옥에 우풍이 세요.
네.
근데 저희 엄마가 우풍을 막기 위해서 거기다 병풍을 쳐놨는데 그게 백동자도였어요.
아,
그래서 그걸 보면서 너무 애들 표정도 재밌고 그래서 이거를 참 그림은 참 재밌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음, 네.
민화를 접하게 돼서 아, 그러면은 이거를 내가 한번 그려봐야지 해서 한 3년 후에 그거를 그려서 제가 그걸 완성하게 됐습니다.
음. 백동자도가 이제 그 어린이들의 그 풍속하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아마 그 놀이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아마 선생님도 그 어렸을 때 놀았던 놀이도 아마 거기 일부가 있지 않나요?
네. 네. 그런 것도 있죠. 저는 팽이치기도 있고, 닭싸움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은 이렇게 나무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요.
아, 팽이치기. 음, 음. 그 매화나무 타고.
애들이. 예, 예.
예.
그게 참, 그게 제일 좋았, 팔폭 중에서 그게 제일 좋았던 폭 같아요. 예.
그 앞으로 이제 그 계획은 어떻게 됩니까? 이게 그 민화를 통해서 나는 이제 어떤 작가가 되고 싶다. 또는 이제 민화를 통해서 이제 어떤 일을 하고 싶다. 뭐 이제 그런 계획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저는 큰 욕심은 없고, 그냥 선생님한테, 우리 야천 선생님한테 그렇게 배워가지고 그 작품이 좋은 작품이 많이 나오면 그 나중에 한 그 칠순이나 뭐 그 즈음에서 그 전공한 우리 딸들이랑 남편이랑 같이 그냥 작은 데서 이렇게 작은 공간에서 한번 전시를 열어보고 싶어요.
네. 네. 음, 공동 전시, 가족의 전시.
네, 네. 그게
야, 멋있겠네요. 네. 그러면 이제 그 선생님 생각하시기에 민화란 이거다 딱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뭐가 될까요?
네. 민화를 그릴 때 행복하니까 민화는 행복이다.
네. 행복하다.
네, 행복.
음.
민화는 행복이다.
네.